자, 이번에 나오는 글자는, 자, 요거 한 글자가 좀 다른 글자가 들어있고, 자, 뭐 여기까지는 다 같은 글자가 들어있는 글자입니다. 요거 한 글자가 좀 다르지요. 자, 먼저 제일 먼저 나오는 글자는 우선 누릴향 하는 글자입니다. 누리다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누릴향 하는 글자고, 제일 마지막에 있는 글자가 글자가 비슷하죠. 아, 요것은 아들 자자가 들어있는 글자고, 요것은 아, 마칠려 하는 글자가 들어있는 글자입니다. 자는 어, 형통할 형 하는 글자입니다. 형통하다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형통할 형 하는 글자입니다. 자, 이것을 구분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칫하면 혼돈하기 쉬운 글자니까. 누릴 향자는 아들 자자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향이라고 읽으시면 되고, 이것은 이것이었기 때문에 형으로 읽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누리를 향하는 글자는 위에 있는 이 모습이 높을 고자에다가 아들 자자가 있는 글자이기 때문에 이것은 위에 있는 이 모양이 사당을 그린 글자입니다. 사당은 이런 모양새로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모양을 갖다가 이렇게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사당입니다. 그 사당의 자식들이 어, 제를 올리게 되면은 조상들이 그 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 음식을 먹으니까. 그래서 누릴 향 했던 글자입니다. 그래서 용례도 향유하다, 향락이다 할 때 말을 쓰는 겁니다. 이와 같이 자식들이 사당에 모여서 제를 올리고 나면은 둥글게 앉아서 어, 그 사람들을 소개하게 되죠. 그래서 누구냐 해서 누구숙 하는 글자입니다. 누구숙 하는 글자입니다. 숙제 하면 누구냐 하는 뜻이고, 숙지 하면은 어, 누가 이것을 알겠느냐 하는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자는 자, 익히는 겁니다. 익힐 숙 합니다. 익히다. 사당에 이렇게 모아서 올린 것은 불에 익혀서 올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사당이란 뜻이고, 이것은 불이란 뜻이고, 아, 이것은 사당에 올리는 그런 손의 모습을 그리기도 하기 때문에 익히다 하는 뜻입니다. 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누구냐 할 때 이거 사람들을 익히는 거기 때문에 아, 익힌다 하는 의미로 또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을 익히는 것, 그래서 이것도 익힐 숙 하는 글자입니다. 숙면을 취하다, 단잠을 어, 자는 것을 의미하죠. 그 다음에 이것은 어, 임숙하는 글자입니다. 임숙입니다.
여물다 하는 뜻입니다. 많이 익었다 하는 소리죠. 그 다음에 이 글자는 맑을 순자입니다. 맑다 하는 뜻입니다. 맑을 순 그럽니다. 혹은 순박할 순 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무슨냐면 이것이 사당이기 때문에 사당에 올리는 이제 물입니다. 이것은 맑은 물을 또 올리죠. 맑을 순 그럽니다. 혹은 순박할 순 하기도 합니다. 순박하다, 순박할 순 하기도 합니다. 용례도 순박이다, 자, 순후다, 자, 이런 말에 쓰고 있는 글자입니다. 자, 이 두 글자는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어, 도타울 돈 하는 글자입니다. 도탑다, 도타울 돈 하는 글자입니다. 도타울 돈 하는 글자입니다. 이것은 도타울 독 그럽니다. 그래서 돈독하다 하는 말에 쓰고 있는 겁니다. 돈독하다. 항상 많이 나오는 말이기 때문에 이것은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은 사당에다가 이렇게 다그치다, 때리다 하는 의미인데 이것은 어, 정성을 다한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도탑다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독이다, 돈후다 할 때 말을 쓰는 것이고, 이것은 어, 말과 대나무를 그렸기 때문에 어, 대나무로 만든 죽마입니다. 그래서 죽마를 타고 놀던 그 정이 도탑다. 그래서 도타울 돈 하기도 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돈경 할 때 쓰는 글자고, 어, 돈독하다, 이건 똑같이 나온 말이네요. 돈독하다 할 때 말을 쓰는 겁니다. 자, 이것도 사당에 제를 올리는 마음이기 때문에 그것도 도탑다 하는 뜻입니다. 도타울 돈 하는 겁니다. 도타울 돈자입니다. 도타울 돈. 요것과 요것이 그래서 같은 의미입니다. 요 두 글자는 같은 의미가 되죠. 도타울 돈 하는 글자입니다. 돈덕하다, 덕이 도탑다 하는 뜻이고, 돈해, 은혜가 도탑다 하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글자는 도탑다. 무엇이 도타운 것이냐? 불이 도탑다. 그랬기 때문에 어, 불빛을 의미하는 불빛 돈자가 되는 겁니다. 혹은 불이 막 도탑기 때문에 불이 이글거리다 하는 뜻으로도 쓰고 있습니다. 불 이글거릴 돈 하기도 합니다. 이글거릴 돈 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글자는 성곽곽 혹은 외곽곽자입니다. 혹은 둘레곽 하기도 합니다. 성곽을 의미합니다. 성곽곽 혹은 둘레를, 성의 둘레를 의미해서 둘레곽자기도 합니다. 둘레.
자, 이것은 고을읍자죠. 이것은 고을읍을 뜻하는, 뜻하는 글자입니다. 고을읍자입니다. 이것은 자, 고을에 높게 있는 이런 사당처럼 사당은 높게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도 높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고을이란 것은 이와 같이 성을 빙 둘러싸고 있으면은 양쪽에 이렇게 망루를 그리는 글자입니다. 이것은 망루를 양쪽에 그려놓는 글자이기 때문에 이것이 성곽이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성곽이죠. 그 성의 둘레 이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둘레곽, 성곽곽 그럽니다. 자, 용례도 성곽, 외곽이란 말에 쓰고 있죠. 자, 형통할 형자는 어, 자식이 사당에다가 이렇게 제를 다 올렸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이 그 음식을 먹은 조상들이 복을 내려주기 때문에 모든 일이 잘 풀린다 하는 뜻으로 써서 형통할 형 그러는 글자입니다. 형통하다, 형문하다, 운이 잘 풀리는 것을 의미하겠죠.